엠씨 더맥스 이수씨가 기르는 개는 이수씨개예요. 재미없다고요? 계속 생각나실 거예요. 저 곧 서비스로 랜덤 키링 만들어 드릴 거예요. 자주 찾아주시는 구독자님인데 아직 재료 안 와서 슬퍼요. 뭐든 해볼게요. 원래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뗐어요. 아, 어떻게든 보여주고 싶은데 옷이 맘대로 되는 게 없네요. 토끼 뒤에 걸어봤어요. 폼 좀 나나요? 그나저나 고양이가 비즈통 쏟아서 지금 골게 때려요. 분명히 잘못된 걸 아는데 계속 손으로 쳐요. 요망한 녀석. 키링 만들어서 드리면 좋아하시겠죠? 머리카락 눈치 챙기라고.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해요. 사랑해요.